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자, 세 번째 단원 평면 도형에 대한 내용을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자, 다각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자, 두 번째, 자, 원과 부채꼴에 대한 이야기가 자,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 거는요, 앞으로 이런 도형을 공부하기 위한 자, 기초과정이었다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 본격적인 자, 중학교 1학년에 나오는 자, 도형에 대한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이 다각형인데요. 자, 우리가 뭐를 보고 다각형이라고 하느냐? 자, 뭐를 보고 다각형이라고 하느냐면, 자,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과 같이요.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이 다각형의 정의를 할 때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용어가 나오죠. 자, 몇 개 이상? 세 개 이상의 자, 선분으로 둘러싸인 어떤 도형? 평면 도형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내용 잘 기억해 주세요. 자, 다각형이라고 하면, 자, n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는, 자, 그 도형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n각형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만약에 선분이요, 자, 세 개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 삼각형이 되는 거고, 자, 선분 4개로 이루어져 있다? 사각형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선분 10개로 이루어져 있으면 뭐라고 합니까? 십각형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름을 우리가 자, 붙여서 이야기해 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각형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자, 사각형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이런 사각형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변이 나오는데요. 다각형을 이루는 선분을 우리가, 자, 선분을 뭐라고 하냐면, 자, 다각형을 이루는 선분을 변이라고 합니다. 자, 오타가 났네요. 자, 그러니까 이 사각형에서는, 자, 이 선분이 지금 몇 개가 사용되느냐면은 4개가 사용되는데요. 이 각각의 선분들을 자, 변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꼭지점요. 자, 다각형을 이루는 선분의 자, 끝점을 갖다가, 자, 선분의 끝점을, 요 끝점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자, 조금 안타깝네요. 자, 그리고 이제 4번으로 내려가면요. 자, 내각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내각은 다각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으로 이루어진 요 안쪽에 있는 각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내각이라고 합니다. 내각. 자, 그리고 외각은요. 자, 외각은 자, 하나의 꼭지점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요 밑에 있는 변이 있는데, 자, 그 변, 요 꼭지점을 포함하고 있는 요 변을 이렇게 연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안쪽에 있는 각을 뭐라고 한다고 했냐면 내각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 그런데 이때 이 바깥쪽에 있는 각, 이 각을 뭐라고 하냐면 외각이라고 합니다. 즉, 다각형의 각 꼭지점에서 한 변과 자, 그 변에 이웃하는 변의 연장선으로 이루어진 각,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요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다각형을 이루는 선분을 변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자, 다각형을 이루는 선분의 끝점을 꼭지점이라고 하고, 안쪽에 있는 각을 내각, 바깥쪽에 있는 각을 외각이라고 한다는 거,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내용 보시면요. 자, 다음 중 다각형인 것을 모두 고르고 그 이름을 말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들 다각형이라는 것은 뭘로 둘러싸여 있어야 되느냐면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1번 어때요? 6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다각형 맞습니다. 그런데 변이 6개이기 때문에 육각형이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시면요. 자, 선분이 몇 개 있느냐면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습니다. 선분이 5개가 있는 것은 좋은데 둘러싸여 있지가 않습니다. 자, 탈락되고 맙니다. 자, 쌓여 있지가 않아요. 연결돼 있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3번을 보시면요. 3번에 지금 요 변과 요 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선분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위쪽 부분 같은 경우는 이거는 선분이 아니에요. 그죠? 자, 선분. 자, 반듯한 직선 모양에서 일부분을 나타내는 선분이 아니라 이건 지금 곡선으로 되어 있죠? 자, 이런 것은 우리가 다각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4번에 보면은 뭡니까? 자, 다각형은요, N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4번에 나와 있는 도형은 뭡니까? 입체 도형이죠? 자, 이것은 평면 도형이 아니라 입체 도형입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또 탈락되고 맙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자, 1번 하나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들어가겠습니다. 정다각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자, 정다각형은 자, 변의 길이가 일단 똑같아야 된다. 자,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아야 되고 그 안쪽에 있는 내각의 크기도 모두 똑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고 그 다음에 그 안쪽에 있는 내각의 크기가 모두 똑같은 이런 다각형을 뭐라고 하냐면 정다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정다각형은 변이 몇 개냐에 따라서 만약에 변이 3개면 정삼각형, 4개면 정사각형 이런 식으로 앞에 정자를 붙여서 표현을 해줍니다. 자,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정육각형, 정팔각형 이렇게 자, 예를 선생님이 자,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지금까지는 완전히 개념이었다면 약간 그 속에 들어가서 자, 내용을 좀 이렇게 한두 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자, 여러분들 다각형이 있으면요, 자, 다각형에 자, 대각선을 우리가 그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다각형마다 대각선의 개수가 다를 텐데, 자, 그 대각선의 개수를 어떻게 구하는지, 자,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 자, 첫 번째 보면은, 자, 우리가 대각선이라는 말 뜻서부터 그러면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자, 대각선은 다각형에서요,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대각선이라고 합니다. 자, 사각형이 자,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꼭지점과 이웃하고 있는 꼭지점들은 제외시킵니다. 그러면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 반대쪽에. 자, 이렇게 이은 요 선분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대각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두 번째로 넘어가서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는 몇 개냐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각형 같은 경우는 대각선을 그을 수 있나요? 자, 이 꼭지점이 있으면요. 자, 꼭지점이 나머지 두 개밖에 없는데 모두 이웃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웃하지 않는 점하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 이웃하지 않는 점이 없기 때문에 삼각형은 0개가 돼요. 자, 그리고 사각형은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지금 그어봤는데 몇 개가 있습니까? 한 개가 있죠. 자, 그러면, 자, 오각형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자, 오각형, 이렇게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꼭지점에서 이웃하는 두 개의 꼭지점을 빼면 이렇게 두 개를 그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먼저, 자, 지금 눈치챘을 텐데, 우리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보면요. 자, 만약에 N각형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겠습니다. N각형인데, 하나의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생각해 보면, 일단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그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 서로 이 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왼쪽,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이웃한 점은 또 빼야 됩니다. 그러면 자기 빠지죠? 왼쪽, 오른쪽에 이웃한 두 점 빠져야 되죠? 그럼 몇 개가 빠져야 됩니까? 세 개가 빠져나가야 돼요. 그러면 이 n-3개의 꼭지점과는 어떻다? 대각선을 다 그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N각형의 경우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총 개수는 n-3이 되는 겁니다. 자, n에다가 3을 넣으시면요. 자, 삼각형인데 삼각형의 꼭지점 같은 경우는 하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모두 이웃해 있기 때문에 자, 대각선 못 만든다고 했죠? 자, 정말 0이 나오죠. 자, 그리고 사각형 같은 경우는 자, 4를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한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최소 대각선이 생기게 하려면요. 자, 우리가 각형을 이야기할 때 자, 최소 4개 이상은 돼야 됩니다. 그 변의 그 개수가.
자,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N각형이라고 했을 때 대각선의 총 개수는 그러면 몇 개일까요? 자, 여러분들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각형이 이렇게 자, 있다라고 했을 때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몇 개였습니까? 지금 현재 두 개죠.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n-3, 즉 n에다가 5를 대입해서 두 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3이에요. 그런데 그런 꼭지점이 자, 몇 개가 있는 걸까요? 오각형은 5개가 있고요. n각형은 몇 개가 있다? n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대각선이라는 게요, 여러분들. 자, 이 위쪽에 있는 꼭지점에서 이 왼쪽에 있는 이 꼭지점으로 이렇게 그을 수도 있지만 이 꼭지점에서 반대로 이렇게도 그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n 곱하기 n-3이라고만 하면은 어떻습니까? 중복되는 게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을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대각선을 볼 수도 있는 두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려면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된다? 2로 나누어 주어야지 전체 대각선의 그 개수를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자, 한 꼭지점에서 볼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자, 그 다음에 그 n각형에서 볼 수 있는 대각선의 총 개수, 자, 이렇게 나누어서 공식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살펴볼 텐데요. 자, 4번에 보시면, 자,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삼각형은 삼각형이 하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사각형 같은 경우는요, 자, 대각선을 하나 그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사각형은 이 대각선에 의해서 몇 개로 나눠진다? 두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두 개의 삼각형으로. 자, 그리고 오각형 같은 경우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두 개를 그을 수 있는데, 자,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그 삼각형이 세 개로 나눠지게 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까지 일단 쭉 봤을 때요, 어때요? 대각선을 하나 그을 수 있으면 그 두 개가 되고요. 대각선을 두 개 그을 수 있으면 세 개가 돼요. 자, 그러면은 그 대각선의 개수보다 하나씩 어떻다는 걸 알 수 있죠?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자, 대각선의 개수가 n-3인데 그 대각선의 개수보다는 하나 더 삼각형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자, 그걸 확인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육각형 같은 경우, 자, 6-2니까 4개의 삼각형이 생겨야 되겠죠? 자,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일단은 육각형 같은 경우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3개 그을 수 있는데, 자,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4개가 생긴다는 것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그 다음에 대각선의 총 개수, 그리고 자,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 이런 내용들, 자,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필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자, 육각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육각형. 자, 그러면 육각형이니까요. 자, 한 꼭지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n-3에서 자, 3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대각선의 총 개수는 어떻게 구합니까? 자, 6 곱하기, 자, 6 곱하기 6에서 3을 빼면은 3이 되죠. 자, 그걸 2로 나눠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약분을 하면, 자, 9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꼭지점에서 그었을 때, 자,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까지 구하라고 했네요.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n-2로 하면 되니까, 자, 6 빼기 2에서 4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 공식을 기억하고 계시면, 그 질문의 답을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공식을 좀 잃어버렸다고 하더라도요, 어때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 시간에 했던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신다면, 그 원리로 여러분들이 또 그 답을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오겠습니다.